안녕하세요. 말씀의 맛 이태형 목사입니다. 오늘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천국에 대한 그 성경의 다양한 표현들에 대해서 또 우리가 성경을 살펴보고 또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한 가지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표현은 마태복음에만 등장하는 단어예요. Kingdom of Heaven이라는 단어인데 천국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지만 우리가 이것을 바로 정확하게 번역을 하면 하늘의 왕국이라고 번역하는 것이 옳습니다. 성경에는 킹덤이라는 단어가 아주 중요한 단어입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의 맥락으로 이을 수 있는 단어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이 왕국이라는 표현이에요. 킹덤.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의 왕국이 있죠. 그래서 그분의 왕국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Kingdom of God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왕국이 있고요. 또 하늘에 주님께서 이미 통치하시는 왕국이 있는데 이것을 Heavenly Kingdom, 디모데서에 나오는 표현입니다. 하늘에 이루어져 있는 하나님께서 직접 통치하시는 그 왕국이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우리를 헷갈리게 하는 게 바로 이 세 번째에 있는 Kingdom of Heaven이라는 표현인데요. 이 표현은 참 묘하게도 어디만 나오냐면 마태복음에만 나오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펼쳐보면 천국이라는 표현이 이제 신약성경의 가장 첫 성경인 마태복음의 천국이라는 표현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그리스도인이 소망하고 살아가는 게 뭡니까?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 천국이라는 이 단어가 성경에 편만하게 많이 있는 줄 알아요. 근데 신약 성경에는 이 마태복음에만 이 천국이라는 단어가 등장을 하고요. 다른 복음서에는 하나님의 나라라고 달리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원래 표현이 달라서 그래요. 그리고 디모데서에 나오는 천국이라는 표현이 있긴 있는데 그건 아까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Heavenly Kingdom이라 그래서 하늘에 이루어져 있는 그런 왕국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Kingdom of Heaven이라는 것은 뭔가 좀 특별한 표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헬라의 표현을 그대로 이제 영어로 번역한 것이 Kingdom of Heaven인데 이거를 영어 문법적으로 그대로 한번 이렇게 번역을 해보면요. 킹덤인데 왕국이죠, 그죠? 그게 뭡니까? of라는 전치사로 이렇게 소유격으로 되어 있는데 그 소유격이 어디입니까? 헤븐이라는 그 하늘에 소유가 되는 왕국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Kingdom of Heaven은 뭡니까? 명백하게 해석을 하면 하늘에 소속이 되어 있는 왕국이죠. 그러니까 하늘 그 자체가 아니고 하늘에 소속되어 있는 왕국이다라고 번역하는 것이 더 맞는 표현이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천국이라고 번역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죽어서 가는 한국 사람들의 천국이라는 단어는 그거잖아요. 죽어서 가는 하늘, 그 하늘이 동일하게 천국이라는 단어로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천국과 혼동함으로 인해서 마태복음 해석 자체가 상당히 혼란을 많이 불러일으켰어요.
참 묘한 게 무엇이냐면 이단들이 그게 믿는 집마다 이렇게 돌아다니잖아요. 여호와의 증인들도 그러고 좀 최근에 뭐 하나님의 교회라든가 그다음에 신천지라든가, 신천지는 좀 방법이 좀 다르지만 뭐 교회 붙어 있는 집에만 이렇게 가서 이제 얘기를 하면서 사람들하고 꼭 그 그리스도인들을 자기네 그 이단 교리에 끌어들일 때 사용하는 대부분의 성경 구절이 어디냐면 마태복음에서 나옵니다. 왜 그럴까요? 이 마태복음에 나오는 이 천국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전혀 엉뚱한 방향으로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마태복음에 나오는 사상은 뭐냐면요, 왕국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천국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고 왕국에 대한 이야기라고요. 차이가 많이 나죠, 그죠? 천국은 우리가 죽어서 가는 하늘나라를 천국으로 이해를 하잖아요. 근데 그것이 개역성경의 천국이라고 번역을 하는 바람에 우리가 죽어서 가는 하늘나라에 대한 이야기가 마태복음 이야기인 줄 안단 말이에요. 근데 마태복음은 그 이야기가 아닙니다. 처음에 마태복음 1장 시작할 때부터가 무엇으로 시작하냐면 예수님의 족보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예수님 족보로부터 시작을 해요. 근데 그 족보가 무슨 족보입니까? 왕가의 족보예요. 아브라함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처음 왕국을 약속한 게 누구냐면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하기 시작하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약속되었던 그 하나님의 왕국이 다윗의 보좌에서 확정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세요? 이 다윗의 왕좌는 그 누구에게서도 빼앗기지 아니할 것이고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영영이 세우도록 할 것이다라고 약속을 하시죠. 그 왕국을 이야기하는 건데요. 그것이 다니엘서에 나오는 표현입니다. 제가 조금 이따 보겠지만, 그러니까 그 왕국에 대한 핵심을 가지고 마태복음에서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그 왕국을 다스리는 왕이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서 표현하기 위해서 묘사하고 있는 것이 마태복음이고, 그 왕이 거절되어서 그 왕국이 연기되는 장면까지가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 구체적인 그런 모습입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이해하지 못하고 천국이 우리가 죽어서 가는 하늘나라인 줄 아니까 많은 오해를 불러일으키는데요. 그 중에 좀 심각한 오해가 이겁니다. 이거. 마태복음 24장 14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날 많은 선교단체가 이 말씀을 앞세워서 우리가 주님의 재림을 앞당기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어요. 주님의 재림을 우리가 앞당길 수 있습니까? 우리가 미룰 수 있습니까? 주님이 다시 오셔서 이 모든 것을 회복하고 하는 그 일들을 사람의 능력으로 어떻게 할 수 있냐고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마태복음에서도 궁금해했어요. 예수님, 그러면 그 나라가 임할 때가, 여기서도 나라가 그 왕국을 얘기하는 거죠. 그 왕국이 임할 때 어떤 일이 있겠습니까? 언제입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예수님께서 그런저런 얘기, 이럴 때이다 라고 말씀하면서 뭐라고 그러십니까? 그 날과 그 시, The day and the hour. 모른다 그랬어요. 언제 몇 날, 몇 년, 몇 월, 며칠, 몇 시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 왕국을 회복할지 안다 모른다. 아무도 모른다는 겁니다. 근데 이 말씀을 근거로 되면서 우리가 복음을 열심히 증거해서 세상 끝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면 그때 마지막에 올 거야. 아직 미전도 종족이 저렇게 많이 있잖아. 저 미전도 종족을 전도해야지 예수님께서 오실 거야. 아직 미전도 종족이 있으니까 예수님 지금 안 오셔, 이렇게 단정해 버린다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단정합니까? 초대교회 성도들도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 지금 당장에도 오실 것처럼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하면서 살아갔던 것이 지금 2000년을 이어온 교회 역사 속의 성도들의 신앙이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성경 구절을 오해를 하니까 마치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 시기를 조정할 수 있는 것처럼 열심히 복음을 전하면 예수님께서 빨리 오시고 복음을 열심히 전하지 않으면 예수님이 늦게 오십니까? 아니죠. 사실 우리가 전하는 복음이라는 것이요, 땅 끝까지 증거되는 그 일들이 그렇게 오랜 세월이 지나지 않았습니다. 사도행전 1장에 보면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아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언제 성취됐을 것 같아요? 예, 사도 시대에 다 이루어졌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예루살렘의 복음이 증거되는 장면 나오고요. 유대 땅의 복음이 증거되는 장면, 사도행전 몇 장 넘어가지도 않고 사마리아의 복음이 증거되는 장면, 그리고 사도 바울 이후에는 사도 바울이 이방 땅을 돌아다니며 아시아며 유럽이건 거기에 복음을 증거하면서 교회를 세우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 우리나라까지는 오지 않았다고요? 그걸 어떻게 알아요? 이미 도마가 인도까지 와서 복음을 증거했다라는 기록은 거의 사람들이 확실하게 믿고 있는 사실이고요. 인도에 가면 도마 순교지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인도까지 복음이 증거됐다면 이 동방 문화의 대부분, 이 동양 문화의 대부분을 권장했던 것이 인도라는 것을 생각하면 예수님이 계시던 시대에서 우리나라의 삼국시대 보면 시간적 갭이 엄청나요. 근데 그때 예수님 믿는 신앙이 이 한반도 땅에 없었다라고 단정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런 걸 말하자면 이 여기서 말하는 마태복음에 나오는 천국 복음과 우리가 알고는 그리스도의 복음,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라는 복음은 뭔가 차이가 있다라는 것도 우리가 인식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나오는 천국 복음이라는 것은 성경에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처음엔 세례 요한이 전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세례 요한에 의해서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이후에 광야의 시험을 지나시고 난 이후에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말씀이 바로 무엇이냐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는 이 말씀을 하면서 천국 복음을 증거했다, 선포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복음하고 똑같은가요? 다른가요?
다르죠. 우리가 지금 예수님을 증거하면서 또 교회의 어떤 복음 증거나 전도를 하면서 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습니다, 이렇게 선포하는 사람 맞나요? 아니죠. 뭐라고 합니까? 우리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시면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예수님 믿으면 거듭납니다. 예수님 믿으면 우리가 선물을 받습니다. 은혜를 받습니다. 예수님 믿으세요가 우리 복음의 핵심이에요. 이것은 뭐냐면 우리가 어떤 돈 주고 사는 것도 아니고 우리의 행위로 되어지는 것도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을 전하는 것이 오늘날 우리가 전하고 있는 은혜의 복음이다라는 거죠. 그럼 예수님께서 선포하셨던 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는 이 천국 복음이라고 번역되어 있는 이 복음은 무엇일까요? 말 그대로예요. 마태복음은 처음에 뭐부터 시작을 한다고요? 왕가의 족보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왕가의 정당성을 가지고 이스라엘의 왕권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왕으로 오셨어요. 그리고 왕이 이 땅에 나타나셨으니까 왕이 다스릴 그 왕국이 어디 있는 겁니까? 바로 nearby, 옆에 있는 거예요. 그걸 말하는 겁니다. 왕이 왔으니까 이제 왕국이 임할 날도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돌이키고 회개하고 돌아오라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온갖 우상숭배에 빠져가지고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그 왕국이 빼앗긴 상태가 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의 왕좌를 영원히 보존하시겠다고 한 그 왕좌가 허물어지고 예루살렘도 허물어지고 성전도 허물어졌다가 이제 성전만 겨우 복원한 상태에서 왕국은 없어요. 근데 그때 누가 오셨습니까? 왕이 오셨잖아요. 왕이 오셨으면 뭐가 가까이 온 겁니까? 당연히 그 왕국이 가까이 왔다라는 것이죠. 바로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선포하셨던 것이고 세례 요한은 그 왕의 길을 예비하기 위해서 이것을 먼저 선포했던 자가 바로 이 마태복음에 나오는 천국 복음의 핵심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 왕국과 그 왕을 받아들였습니까? 거절했습니까? 거절했어요. 십자가에 못 박아라. 우리에게 왕은 시저밖에 없다. 카이사밖에 없다. 거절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됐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뿔뿔이 다 흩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거절된 왕께서는 그 거절된 왕국과 왕 대신에 교회라는 새로운 조직을 세우시고 주님께서는 내가 다시 오겠다라고 말하면서 왕권을 받으러 하늘에 올라가신 겁니다. 그리고 다시 오실 때 어떻게 오실까요? 그 왕권을 가지고 다시 오실 거예요. 그리고 그때는 주님께서 심판주로 오시기 때문에 이 땅의 모든 것들을 심판하시고 철장으로 이 세상의 모든 왕국을 심판하시고 주님의 왕국을 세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왕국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다시 선포될 그 복음이 바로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 천국 복음이다라는 것이죠.
천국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천국은 한자어로는 하늘천 나라국, 그래서 하늘에 있는 왕국이죠. 영어로는 간단하게 헤븐이라고 막 번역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죽어서 가는 하늘나라예요. 그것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천국을 말하는 겁니다. 근데 마태복음에 나오는 천국은 그게 아니에요. Kingdom of Heaven이라 그래서 하늘로부터 소속이 되어 있는 그 왕국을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하늘의 법대로 통치하신 것처럼 이 땅에도 그 하늘에 소속되어 있는 왕국이 구성되어서 그 왕국의 왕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왕국을 통치하시겠다라는 것이 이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 이 땅에 실제로 예수님께 통치하실 그 왕국을 바로 얘기하는 겁니다. 이 왕국은 마태복음에서 갑자기 등장하는 것이 아니고요. 구약 성경에 대대로 예언되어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을 통하여서 이룰 것이다 라고 말씀되어지는 그 말입니다. 다니엘서 2장 44절에 보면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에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 여러 왕들이 시대가 막 지나가는 거죠. 특히 그 팔레스타인 그 예루살렘이 있는 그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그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다윗 때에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의 신정 왕국이 세워져야 되는데 그 왕국이 어떻게 되면 허물어져 버렸잖아요. 바벨론에 의해서. 그래서 바벨론, 페르시아, 그다음에 헬라, 로마까지 온갖 왕국들이 세워서 지금까지 그 왕국이 회복되지 못하고 지금 이스라엘 안은 회복되긴 했지만 그 왕국이 완전히 회복된 건 아니에요. 그렇게 됐던 그 왕국에서 하나님께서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제대로 세우겠다. 누구를 통하여서? 구약성경에 그렇게 끊임없이 예언하고 있는 메시아, 바로 그리스도, 우리 예수님을 통하여서 그것을 세우시겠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마태복음을 잘 읽어보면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 수 있는데요. 우리가 주님이 가르치신 기도라 그러잖아요. 네, 근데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지 사실 주님의 기도는 아니에요. 이것은 제자들이 해야 되는 기도들입니다. 근데 그 기도문 가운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마태복음 6장 10절에 보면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나라가 그냥 나라가 아니라 공화국이 아니고 킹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왕국, Thy kingdom. 누가복음이나 다른 복음서에 나오는 하나님의 나라라고 되어 있는 그 주님의 왕국이 어디에도 임한다고요? 이 나라에 임하라, 이 땅에 임하라는 거예요. 이 땅에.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당시 예수님께서 계시던 그 팔레스타인 땅에 그 하나님의 왕국이 임하실 것이고 하나님의 뜻, Thy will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뜻이 지금은 어디에서 이루어져 있습니까? 이미 하나님께서 계신 그 세 번째 하늘이 이미 이루어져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된 것처럼 어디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 땅에서도, 땅이 지구라고 그랬어요. 이 지구상에도 그 하나님의 왕국이 이루어지는 것을 기도하는 것이 바로 이 주기도문의 핵심적인 내용 중에 한 가지이고, 예수님께서 예수님 당시에 선포했던 것이 그것이었고, 그것이 예수님의 백성으로부터 거절당했다가 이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이 왕국을 실제로 이 땅에 세우겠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는 대한민국이라는 이 나라에 살고 있습니다. 이 나라는 하늘의 왕국이 아니에요. 사람들의 왕국이고, 민주공화국 체제로 지금 우리나라는 운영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Republic of Korea라고 하죠. 킹덤이 아니에요. 다른 킹덤들도 있죠. Kingdom of Britain 같은 영국 대영제국 같은 왕국인데 거기도 하나님의 왕이 아니잖아요. 물론 거기는 신정국가 흉내를 내기 위해서 국가교회가 있긴 하지만, 왕은 퀸 엘리자베스가 따로 있고요. 하나님이 그 나라를 통치하지 않아요. 근데 이 나라가 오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께서 직접 이 땅의 왕으로 오셔서 이 땅을 통치하실 것이다 라고 성경은 분명히 언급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너무나도 구체적인 것은 무엇이냐면 영적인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제자들이 얘기할 때도 제자들이 막 싸웠잖아요. 자기들이. 그 주님의 왕국에서 큰 자가 누굽니까? 막 싸우니까 예수님이 야, 그 나라가 실제로 실현되는 게 아니니까 너희들 그러고 꿈꾸지 마 이러지 않았어요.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 놓고 내가 다스릴 그 왕국에서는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자가 큰 자다. 너희들도 이 어린아이처럼 겸손한 자가 돼야지 큰 자가 되는 거지. 너희들끼리 누가 큰 자라고 싸우면 그럼 내가 다스릴 그 나라에서는 큰 자가 될 수 없어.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지금 여기 그림에 보이는 것은 다니엘서에 나와 있는 다니엘의 환상하고 그 다음에 느부갓네살 왕의 꿈입니다. 근데 그 꿈에 나오는 내용들이 금은, 동철, 철과 진흙 이런 것들이고 사자곰, 표범, 그리고 어떤 이상한 짐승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요. 이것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제가 다음에 할게요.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이 금은, 동철, 철과 진흙이라고 표현되어 있는 이것들이 실제로 역사 속에서 거의 그대로 등장했던 실질적인 왕국이었다라는 겁니다. 금은 당시 다니엘이 느부갓네살에게 말했듯이 금은 바벨론이었고 은은 페르시아였고 동은 다니엘 때는 보지도 못했던 그리스 왕국이었어요. 근데 다니엘서에 예언되어 있는 그대로 그리스 왕국이 등장을 했었죠. 그리고 네 개의 왕국으로 나눠지는 것까지. 그리고 그 이후에 로마 제국이 들어서는 것까지 철의 왕국이죠. 철의 왕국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동로마 서로마 나눠지잖아요. 다리가 둘로 나눠지는 것처럼. 아주 기가 막히게 실제로 이 땅을 통치하고 있는 그 왕들과 왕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동물에 대한 환상도 마찬가지예요. 그것도 제가 이제 나중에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할 텐데, 이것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의 뜨인 돌이 굴러 내려와서 이 모든 신상을 부서뜨리고 세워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돌 왕국이 와서 이 모든 걸 쳐부순다는 것이죠. 그 왕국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리스의 왕국이다라고 다니엘서에서는 말하고 있고, 이 금은 동철로 되어 있는 나라가 역사 속에 있던 실질적인 왕국이었다면 뜨인 돌, 사람의 손으로 다듬지 않은 그런 커다란 돌이 굴러와서 이 신상을 무너뜨리고 새로운 왕국을 세우는 것은 환상이 아니고, 그것 자체는 비유적이고 은유적인 표현이죠. 그러나 그 왕국은 이 모든 왕국이 실질적인 왕국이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통치하는 실질적인 왕국이 우리에게 임할 것이다 라는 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천국 복음은 다르게 해석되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전하는 그리스도의 복음이 미전도 종족을 복음을 증거할 때 그때 예수님께서 오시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이 땅을 심판하고 주님의 왕국을 세우기 전에 이러한 일이 반드시 있을 겁니다. 예수님 때에 이 증거를, 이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12명을 세우고 70명을 세웠는데 모든 사람들이 거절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땅도 벗어나지 못하고 그 이스라엘 사람들 그 안에서도 거절당했던 복음이 이 복음이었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냐 했는데 그걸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이 더 많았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얘기했죠. 일꾼이 적다라고요. 근데 마지막 때에는 이 일꾼들이 등장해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는 것을 이 땅 끝까지 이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나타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이 복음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은혜의 복음하고 달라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것도 지금 우리가 들어야 될 복음은 아닙니다. 주님은 그러나 그 왕권을 가지고 이제 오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왕이 이 땅에 오시면 그 왕국이 이제 세워지게 되겠죠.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궁극적인 모습 가운데는 이 하늘의 왕국도 있지만 우리는 좀 더 넓은 폭에 있어서 하나님의 그 왕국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Kingdom of Heaven이라고 마태복음에 등장하는 이 단어에 대한 오해가 이 시간에 풀리길 바라는데 이 시간만 가지고는 약간 부족해요. 그러면 도대체 우리가 얘기하는 천국은 무엇이고 우리가 바라봐야 하는 낙원이라든가 새하늘과 새 땅, 또 새 예루살렘 이러한 것들은 무엇입니까 도대체? 그것은 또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